안녕하세요, 아이비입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야, 오늘 레전드.
응? 근데 난 예쁘게 안 나와.
지영이 개털.
<laughs> 씨발. 나도 아까 사실 너 찍었어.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지영아, 나 여기서
뭐라 했어? 다시 한번 말해봐.
자질이 없다고 지영아.
자. 얘들아, 천천히 먹어. 알았지?
어차피 많이 먹지도 못해. 야, 그럼 너네 이거 먹고 뭐 할 건데?
응? 카페 가야지.
카페 가.
아, 나도 근데 그럼 이거 먹고 해줘. 막걸리. 좀 허락 너희들이 좀 해줘야지 내가 좀 마음 편하게 먹을 수 있잖아.
이제 엄마한테 물어봤어?
응? 아니, 엄마랑 통화 안 했는데?
그럼 엄마한테 전화해서 좀 물어봐. 먹어도 되냐고. 근데 엄마 된다고 하면 내가 먹게 해줄게.
아, 씨발.
아, 그러겠다. 아, 왜 저래, 진짜. 니 그거 아, 진짜 짜증나게.
뭐야?
엄마한테 전화해.
그래.
아, 그래?
근데 너가 지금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잖아.
아니, 그러면 저 주지 그랬어. 그냥. <laughs> 아, 다 재미없다 그러더라.
아니, 금방 하면 끝나.
야, 근데 우리 같은 애들이 길게 보는 거고 길면 안 본대.
아, 그래?
응. 그리고 넌 내 친구니까 그냥 기니까 보는 거지. 다른 사람들 긴 거 안 보지.
나 친구인데?
남의 일상을 누가 20분이나 봐.
어?
남의 일상을 누가 10분, 막 15분, 20분 이렇게 보겠어.
나도 봐.
아니, 그거는.
응. 난 긴 게 오히려 좋아.
나도 긴 거 좋아해. 62,000원? 얼마 안 나왔네. 잘 먹었다.
농담이야, 나. 아니, 안 드셔도 돼요.
아름아, 너 이 정도 벌잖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미친 새끼 아니냐?
야, 너 돈 아, 이렇게 또 선물을 이렇게 사왔어.
아름이 없어 얼른 쉴게.
<laughs> 고마워.
사타구니 하나.
어?
이거.
뭔데, 근데? 어, 스누피네?
근데 이게 컵이 너무 무겁더라고.
어. 어, 뭐야? 컵이야? 너무 귀여워.
컵인데 급하게 샀어, 근데 진짜로.
어. 너무 고마워, 다이야. 스누피인 것만으로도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또 이거 뭔데?
이거 잠옷으로.
어, 스누피야! 너무 고마워.
네, 안에
헐, 다이야, 나 너무 좋아.
좋아하면 됐어.
근데 편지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다. 고마워. 자, 얘들아, 반가워. 고생했어, 아름아. 다이야, 왜 웃어?
뭐라고?
왜 웃냐고. 유튜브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먹어.
아, 이거 우리 감티 빌려갔어.
아, 지금 오늘?
아니, 맥주가 원래 이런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칭따오만 하잖아. 아, 그런가? 원래 안 일어나? 감사합니다.
아니, 너 아까 사람 많아서 못 찍은 거야?
아니, 까먹었어. 근데 지금 이제 조용하고 하니까 이제 좀 찍을 만한 것 같아.
자격이 없어, 그러면.
조용히 해, 어쩌라고. 여기서 오, 이거 예쁘다. 훔쳐가고 싶어. 훔쳐가고 싶어요. 사장 자질인데.
야, 그거 엄청 좋아해.
감사합니다. 우와. 아, 찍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영혼 없어.
찍어야 되는데 귀찮다. 오, 야, 너 좀 찍을 줄 안다. 그렇게 몇 초 있긴 해야 돼. 나 이동형한테 개털렸어, 맨날.
그거는 네가 브이로그를 안 봐서 그래.
오, 나 안 봐.
그러니까 넌 자질이 없다는 거야. 브이로그를 찍으려면 브이로그를 많이 보고.
이걸 너가 안 본다고?
어? 아니, 내 것만 보지.
아니, 그러니까 브이로그 자체를.
내 것만 봐.
유튜브야, 미친 사람이야.
야, 나 구독자 이제 곧 50명 되거든?
존나 웃겨.
그거 아니야? 야, 나도 그럼 하나 뽑아주면 안 돼?
아, 나 이 동키를 너무 뽑고 싶은데.
난 얘 뽑고 싶어, 쟤.
아, 저거 안 돼.
야, 나 포로리 뽑아주면 안 돼? 하나는 포로리?
아, 안 돼. 그거 뽑는다고 뽑는 게 되는 게 아니야.
야, 나 얘 뽑고 얘 가지고 싶어. 얘 액션 토끼인가? 뽑았어. 야, 야, 야.
아, 이거 다 내가
여기까지.
아, 멋있다.
뽑았잖아.
야, 그렇게 하지 마. 이거 좀 내려줘. 얼굴 모자이크하기 힘들어서. 와, 야, 진짜 멋있다. 야, 하나씩 가지면 되겠다.
어.
하나씩 가지면 되겠다.
나 이거.
난 이거.
너 곰탱이 가져.
그럼 이거 맥스 줘.
야, 너무 다 귀여운데?
진짜 너 마음이 천사구나. 내 돈밖에 안 들었지만.
<laughs> 그니까. 야,
마지막.
자, 여기 왔으니까 한번 짠.
마지막.
얼굴이 보여.
민우님도 먹나 되잖아.
진짜 귀엽다.
응.
야, 맛있나 봐.
다른 애들 자나 보다.
귀엽다. 왜 저러지? <laughs> 지랄 발광을 하는 거야? 그냥 가방 샀어요. 동생 안경까지 해가지고. 안 더워? 아, 갑자기 졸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저 오늘 요거 샀어요. 갑상선암 이거 수술하면 약간 왜 무스카파 하는지 몰랐는데 흉터가 흉해가지고 가리는 줄 알았는데 햇빛을 보면 안 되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햇빛을 보면 흉터가 남아가지고 이렇게 가려줘야 돼요. 이게 뭐더라? 스키니쿠스? 그거 붙이는데 비싼데 또 계속 붙이기가 아까워가지고 그냥 막 나갈 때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은데? 얼마였지 이거? 그리고 제가 지금 컨텐츠를 찍는 대망의 이유. 저희 엄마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지하철 지하상가? 그런 데 있어가지고 샀는데 저희 엄마가 부엉이를 <laughs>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5,900원? 5,900원짜리를 제가 내일 속초에 내려가서 엄마에게 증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주고 엄마한테 생일 선물이야! 이러고 <laughs> 축하해! 이렇게 하고 엄마의 반응을 한번 볼 거고요. 사실 엄마의 찐 선물은 짜자잔! 엄마 거만 사줘요. 그래서 하나는 저희 외할머니 거를 샀거든요. 이게 엄마 거고 이게 할머니 거. 내일 일단 제가 캐리어에 이걸 가져간 다음에 이걸로 먼저 선물로 주고 엄마의 반응을 본 다음에 나중에 캐리어 좀 정리해달라고 해서 열었을 때 이거를 한번 주는 몰카를 한번 제가 계획해봤어요. 완전 유튜브 천재인 듯? 짠! 내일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어?
금액은 나중에 까먹을 수 있으니까 엄마께 244만원, 할머니께 149만원, 합쳐서 393만원. 이거 저희 상품권으로 해가지고 한 15만원 정도 싸게 샀고요. 가서 사는 게 진짜 좋긴 하더라고요. 너무 친절하시고 포인트도 올라가고. 아, 음료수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사진으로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 놓고 여기에는 이제 있어요.
건대가 오히려 낫겠다. 다이소 이거 쿠폰을 쓰려고.
엄마 여기 내가 생일 선물 있어, 엄마.
뭘 생일 선물?
짠!
아, 깜짝이야.
<laughs> 이거 어때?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그거 몰라, 열쇠고리 같은 거 같은데? 어때?
부엉이?
어. 어때?
야, 이뻐.
어때? 너무 좋지? 5,900원인가?
그래, 그렇게밖에 안 하겠구만, 뭐.
<laughs> 엄마의 반응을 내가 한번 보려고. <laughs> 억지로 웃는 거지, 지금.
<laughs> 아이, 난 이 부엉이 싫어.
<laughs> 부엉이 왜 싫어? 엄마 저기 부엉이 저렇게 많은데. 그래서 내가 일부러 막 아무것도 안 하려다 내가 부엉이 보고 엄마가 생각나서 사온 거야. 이거 스카프 사면서.
아니, 난 부엉 열쇠고리 많은데 왜 이걸 샀어?
아니, 근데 내가 안 살라다가 부엉이 보고 갑자기 엄마 생각이 너무 나가지고 <laughs> 샀어. 저기 이게 여기 부엉이가 이렇게 많은데 무슨 부엉이를 싫어해.
부엉이 시끄러워. 그거 찍지 마, 좀 제발 좀.
어때? 아니, 근데 샀어. 예쁘지 않아?
아니 난 부흥 이제 나 안 하려 그래. <laughs> 뭐 싫어.
<laughs> 왜? 근데 왜 이렇게 웃어?
니해 그러면은.
왜 이렇게 난 부엉이 안 좋아해. <laughs> 아니 왜 싫대?
열쇠고리 나 어디 가서 많은데.
아니 이거 그냥 뭐 간직해 그러면.
아니 그럼 저기다 걸어놔야 돼.
어디?
부엉이 진짜 장식하는데.
아니 부엉이가 여기다 있는데도 뭘 또 부엉이를 싫어한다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부엉이 이제 안 하려고 그런다고.
아, 그러니까 근데 그거 봤는데 엄마 생각나가지고 샀어.
그럴 것 같아 네가.
왜?
내가 여기다 걸어놔야 되겠구만.
왜? 아니 이거 뭘 그럴 것 같아요.
여기다.
부엉이 보고 엄마 생각나.
아 부엉이 열쇠고리 안 해 이제.
왜?
부엉이도 근데 엄마는 정신 사나워서 그래. 정신 사나워서 내가 아이 됐어 여기다 걸어놔.
아니 엄마, 아, 나 이거 약 여기 있나? 엄마 나 이거 약 좀 꺼내줘 봐봐.
어디?
여기 이거 캐리어에.
여기다 이렇게 놔.
알았어.
여기다 여기다.
엄마 알았어. 나 저거 좀 짐 좀 같이 풀어줘봐. 저거 좀.
아니 근데 뭘 하라는 건데?
어? 거기에 짐이 그거 약이랑 이런 거 꺼내야 돼.
화장품이나 꺼내. 이거 사. 이건 뭐야? 이거는?
그거? 엄마 거.
내 거?
어. 엄마 거야 그거.
이게? 두 개다?
응. 아니 하나 할머니 거야.
하나 할머니 거?
응. 빨리 일로 와봐.
이거 뭔 선물 샀어?
가방.
가방?
응. 이거 빨리 와서 이제 와. 여기로. 반응이 별로 안 놀랍네?
너는 아니 근데
별로 안 놀라네?
가방 이거 가방 샀다고?
응. 이 편지를 먼저 봐야지. 이동영이랑 나랑 아까 썼어.
이게 누가
이동영이랑 나랑 둘이.
안 사줘도 되는데 이렇게 또 선물까지 샀어.
<laughs> 완전 이거 가식 아니야, 엄마 이거 찍는다고?
아니 엄마 니네 전번에 니네 엄마 또 많이 사주고 동룡이도 전번에 엄마 그 돈 주고 했잖아.
무슨 소리야? 이동영이 가방 사주기로 했다고 막 그랬었잖아.
아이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뭐 저거한테 뭐 또 가방 또 산 그거지.
좋아했다고 기대했잖아.
이거 뭐 무슨 거 어떡해.
봐봐, 봐봐. 구찌.
<gasps> 이렇게
아 잠깐만, 이게 할머니 건가? 아 이거 할머니 거다. <laughs> 이거 나중에 다시 먹고.
이거 묶어야 되는데? 네가 묶을 줄 알지?
응.
이거 엄마 거야?
응.
이게 더 묵직하구만.
그게 더 비싼 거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어머 근데 할머니 것도 사고 내 것도 사고 돈 많이 썼겠는데 할머니 거하고 내 것까지 샀어 뭐.
어때? 이게 뭐가 더 마음에 들어? 이게 더 예쁘지 않아? 할머니는 저거 들고 다니는 거 막 해서 그러는 거야.
이뻐.
예뻐?
응.
별로 안 좋아하는 거 같네.
아이 좋아. 좋은데
됐네. 길이 딱 됐네. 어때?
그러니까 딱 됐어.
저 가서 거울 봐봐.
동영아, 뭐 가방 또 엄마 선물 할머니 거 다 이렇게 사서 보냈어. 아니 고마운데 돈 많이 사. 마음에 들어. 고마워요. 돈 많이 썼겠구만. 어쨌든 엄마 잘 쓸게. 자랑해야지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뭐 아들이랑 딸이 사줬다. 응, 고마워. 어, 사랑해.
완전 가방 사줘서 사랑한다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거짓말.
잘 지내고.
완전 가방 사줘서 사랑하는 거잖아.
니는 어떻게 그렇게 평가를 하니, 엄마? 동영 알았어.
생전 사랑한다고 안 했으면서.
니 누나 또 말 많다.
<laughs> 할머니 안녕.
어? 왜 왔어?
치영이 왔어.
어?
치영이 왔어.
왜?
어?
뭐 그래 걸어왔어?
그냥. 아니, 운전해서 왔어.
차 타고 왔어?
할머니 어차피 안 보여.
앉아서 새벽에 일어나서.
앉았어.
자, 참 정말. 아유, 앉아서 그래. 저건 뭐야?
아, 할머니 선물이야.
뭐하러 샀어? 그 선물은 뭐하러 샀어?
빨리 와서 뜯어봐.
뭔데?
뭔지 뜯어봐봐.
아, 돈도 없는 게 뭐하러 샀어?
이동현이랑 같이 샀어.
어메, 어메, 뭔데 이게? 할머니 이제 늙어가지고 필요 없어. 이제는 오늘 죽을 사람이 무슨 이런 걸.
뭔지 알고 그러는 거야?
야, 이거 비싼 걸 뭐하러 사니 이런 걸.
비싼 건지 어떻게?
이거 미쳤다.
비싼 건지 어떻게 알아?
아야, 야, 어머.
비싼 건지 어떻게 알아?
비싸지, 비싼 집은 비싸구만.
<laughs>
이건 네 거 아니야? 네 매.
할머니 거야, 구찌. 할머니 하라가. 어때?
이걸 뭐라 비싼 이런 걸 벌.
엄마도 가방 이번에 생일이어서 이동영이랑 같이 해준다. 할머니도 같이 하라고 했어.
아, 그럼.
할머니 이거 매는 거. 이거
야, 비싼 걸 뭐하러 사? 이제 늙어서 할머니 딱 죽어 빨리 텐데.
이거. 할머니 죽으면 내가 다시 저거 쓸게.
비싼 걸 이거 사나? 이게 얼마짜리인데?
150만 원.
응?
150만 원.
야, 정신이 있니 없니?
이동영이랑 같이 산 거야, 이동영.
돈도 없는 게.
이동영 그 뭐 받은 거 있어가지고 그거랑 같이 한 거야.
야, 참나 정말. 그 비싼 걸 뭐하러 사니? 가물래.
예쁘다. 뭘 몰래 못 몰래? 이거 봐봐. 근데 가볍고 엄청 좋지? 엄청 가볍지?
아유,
이게 그나마 싼 거야. <laughs>
할머니 다 죽어갈라 그러는데 그거
뭘 다 주고 더 오래 살라고 사주는 거야. 이거 가방 메고.
아유, 그런 걸 뭐하러 사니?
왜 때를 바꾸고 싶어? 마음에 안 들어?
너는 너무 조그마하지 않아?
너무 쬐끔해? 아, 너무 크면 또 안 들면 또 큰 거 사줘. 이거 봐, 다 들어가지?
아, 들어가게 들어가지만.
봐봐, 이거 다.
가방 작은 거 들고 다니면서 왜 또 너무 작대? 이거 봐봐. 이거 놓고 이 통장 다 통장 어디였어?
아이, 깊숙한 데 가면 놔둬. 가만 놔둬. 저 너는 통장 다 들어가. 너는 요런 안 나.
들어오면 디자인 너무 예쁜데?
말어. 돈도 없는데. 돈도 없는 게 왜 그렇다.
옛날에 모아놓은 거 있었어.
에이씨.
예쁜데? 들어봐. 이렇게 가.
아, 이쁘긴 이뻐. 좋아. 마음에 들어. 근데
이렇게. 너무 작아서?
너무 비싸.
아니 비싼 걸 떠나서 크게 디자인 마음에 안 드냐고.
아이, 마음에 들은다고. 아이, 몰라.
그 안 바꿀 거지? 쓰레기야 그거.
너나 이거 너나.
쓰레기야.
아이, 나 여기다 좀 대매 이거.
뱀해줘? 똑같지?
아, 응. 똑같이 대매.
자랑하려고?
응. 자랑이 안 되는데 자랑하려고 그래.
내가 할머니 가방을 좀 많이 사줬었어.
가방도 사줬잖아. 두 개 사줬잖아.
이거 봐봐. 이렇게 됐어.
응. 여기 너네.
가방에 들고 다닐 거지?
뭐?
가방 들고 다닐 거지? 제가 병원에 갔다 왔는데요. 약을 받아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칼슘 수치가 떨어졌다고 해서 약이 지금 추가가 됐어요. 얘만 지금 아침 공복에 먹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뭘 원래 이래? 튀어나온 거야?
아, 이런 맥주 아니야? 원래 TV에도 보니까 이렇게 나온 게 있던데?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다고?
네가 이렇게 신세대는 아니구만.
아니거든? 튀어나온 거거든? 그거 뭐 잘못해가지고.
아니야. 아닌데?
<laughs> 튀어나온 거잖아.
두 개인데 두 개 또 이리 갖고 와볼까? 봐봐. 이건 똑같은데?
아, 왜 이래?
이 맥주는 원래 그런가 보지. 이게 그게 무슨 맥주라고?
그런가? 켈리 원래 이렇게 생겼나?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렇게 생긴 거지. 나도 맨 처음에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 아닌데? 맥주가 어떻게 이렇게 아닌데?
봐봐, 네가 이게 이렇게 생긴 맥주겠지.
그러게. 몰라. 신기하네. 이동이한테 물어봐야겠다. 가서 먹어.
동영이 잘 알아 이런 거?
응.